귀주대첩. 고려시대 현종 때 거란 침략군을 귀주에서 물리쳐 승리한 싸움. 고려는 태조 때부터 발해를 멸망시키고 압력을 가해오는 거란에 대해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하면서 북진 정책을 계속 시행하였다. 이것이 원인이 되어 구백구십삼 년 소손녕이 이끄는 제일 차 침입이 있었으나 서해의 담판으로 압록강 동쪽의 땅을 회복할 수 있었다. 그렇지만 강동 여섯 주가 군사적 거점이 되자 이를 차지할 목적으로 거란은 강조의 정변을 구실로 천십 년 성종이 제이 차 침략을 시도하여 개경까지 함락했으나 별다른 소득 없이 다시 철수하였고, 이에 국왕의 친조와 강동 여섯 주의 반환을 요구하면서 천십팔 년 소배압이 십만 대군을 이끌고 제삼 차 침략을 감행해왔다. 이때 고려는 강감찬을 상원수, 강민첨을 부원수로 삼아 이십만 팔천의 대군으로 맞서 싸우게 하였다. 거란군은 흥화진을 통하여 내려오다가 그곳에서 패배했지만 자주에서 강민첨의 공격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서경을 거쳐 개경 부근까지 내려왔다. 하지만 병력의 손실이 크자 소배압은 정벌을 포기하고 황해 신은에서 회군하여 가다가 청천강 유역의 연주, 위주에서 강감찬의 공격을 받아 대패했으며 특히 귀주에서 기다리고 있던 병마판관 김종현의 공격을 받아 크게 패배하였다. 이때 살아남은 병력이 수천 명에 불과하였을 정도로 거란의 패배는 심각하였고, 그 결과 거란은 국왕의 친조와 강동 여섯 주의 반환을 다시는 요구할 수 없게 되었다.